종합병원에 또 십팔 년 동안의 경력도 있는데 유전자 검사가 뭐길래 <laughs> 유전자 검사 이거 때문에 컨설팅을 받다가 어, 직업까지 바꾸나.
음, 음.
어, 화선씨.
아, 네, 안녕하세요.
<laughs> 어, 오늘 제가 왜 오라 그랬는지 눈치챘죠?
<laughs> 진짜 몰랐어요. <laughs> 진짜 몰랐어요.
<laughs> 오늘 이거 인터뷰하려고.
어,
어, 지금 네 번째 인터뷰인데 어쨌든 네 번째 주인공으로 어, 지금 뽑혔어.
네네네. 음, 당첨돼요?
당첨됐어. <laughs> 뽑혔어요.
<laughs> 네네네.
어. 그래서 어떤 질문 할지 사실 되게 궁금하잖아요.
네.
우리가 무슨 연습하고 하는 것도 아니라 어, 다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도 마찬가지였거든요.
네네. 네네.
그러니까 이제 조금 이제 긴장 풀고 <laughs> 그냥 사실대로 생각하는 대로 어, 하면 돼요.
음, 음, 알겠습니다. 네네네. 네네네네네. 네네. 네네.
아, 요즘 사실 이렇게 제가 유튜브를 다시 시작한 이유가 디엔에이 컨설턴트에 대해서 이렇게 가끔 문의가 와요.
음, 음.
가끔이 아니라 시월 달에는 참 많이 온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우리 화선 씨가 사실 디플로마 지금 왔어요?
네네. 아우, 진작에 왔었죠.
어, 진작에 왔었구나.
<laughs> 네네네.
근데 너무 자랑을 안 해가지고, 어, 아, 삼월에 왔어요?
아, 삼월에 왔었죠. 네.
오, 그랬구나. 어, 그래서 제가 왔다라는 것은 이제 어렴풋이 알고 있었는데, 이제 우리가 코로나 때문에 자주 못 만나니까 확인을 못 했잖아요.
네네네네.
그래서 제가 오늘 디엔에이 컨설턴트 중에서 이제 네 번째 주인공으로 이제 디플로마 따고 지금 또 줌콜 수업 들어오고 있죠?
음, 네네네.
어, 그래서 화선 씨를 탁 뽑은 거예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박수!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네 번째요, 박수.
네.
어, 무슨 질문할지 되게 기대돼요? 아니면 떨려요?
기대돼요. 네.
아, 기대돼요.
<laughs> 네네.
예.
기대돼요. 네.
어, 사실은 많은 사람들이 지금 이제 직업을 찾다가 디엔에이 컨설턴트에 문의를 하는데, 화선 씨는 사실 직업 찾는 게 아니었었잖아요.
음, 그쵸. 네.
그렇죠?
네네.
유전자 검사를 먼저 저한테 했죠. 어, 그러면서 유전자 검사 결과를 보고 나서 정말 그 뭐죠?
네네네네. 음,
본인이 복직하려던 그 간호사를 어때요?
음,
사직하고 그 다음에 디엔에이 컨설턴트를 전환, 맞나?
네네. 네.
전환이라고 표현해야 되나? 이직인가?
이직?
이직? 뭐라고 해야 돼?
예.
어.
이직, 이직이죠, 뭐, 어떻게 보면.
이직인가?
네네.
어. 그러면, 어, 뭐 때문에 사실 이제 사실 복직하려다가 사실 유전자 검사 때문에 지금 디엔에이 컨설턴트로 이직이 된 거잖아요.
음,
그래서 많은 사람들은 궁금할 것 같아. 아니, 간호사 그 종합병원에 또 십팔 년 동안의 경력도 있는데 유전자 검사가 뭐길래 <laughs> 유전자 검사 이거 때문에 컨설팅을 받다가 어, 직업까지 바꾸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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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은 유전자 검사를 했을 때, 어, 제 검사 중에 지금, 아, 항목이 지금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나는데, 제가 야식을 먹으면, 예, 야식을 먹으면 안 되는, 예, 혈압, 음, 고혈압 그 유전자 중에서도 이제 혈압 그 유전자 항목 중에서 이제 야식을 먹으면 안 되는, 예, 그런 유전자가 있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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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알아. <laughs> 혈압, 혈압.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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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게 변이가 된 상태였어요. 근데 저는 이제 보통 간호사 하면은 특히 종합병원 간호사는 교대 근무를 해요.
음,
삼 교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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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Day evening night에서 삼 교대 근무를 하는데 저는 어쩔 수 없이 나이트 근무를 해야 되잖아요.
음,
근데 저의 유전자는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넌 야식을 먹지 마라.
어, 음, 건강을 위해서.
네, 건강을 위해서 너는 야식을 먹지 마라.
음, 음, 음,
근데 사실 십팔 년 동안 일하면서 이제 야간 근무를 쭉 할 때도 있고 이제 뭐 아이도 낳았으니까 또 안 할 수 있을 때도 있는데 확실히 야간 근무를 안 할 때 몸이 훨씬 더 좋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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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다시 그 야간 근무를 할 거 생각하니까 네, 힘들었어요.
음, 음, 어.
일하는 게.
유전자 검사를 안 했으면은 사실 지금 간호사로 일할 수도 있겠네요.
음, 있겠죠. 예, 뭐 지금 종합병원이 아니더라도 다른 병원을 가서라도 다른 일을 했겠죠.
어, 음, 음, 그렇구나.
그 간호사 일을 했겠죠. 간호사 관련된 일을 했겠죠.
어, 어. 그래요, 맞아. 제가 생각이 나는 거야. 그때 이제 제가 컨설팅을 해주는데, 어, 야식을 먹으면 안 되는 그런 유전자로 탁 나오니까 되게 고민을 많이 했어요.
예, 음, 음, 네, 네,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이제 그 부분만이 아니라 다른 검사 항목의 유전자들도 보면서 이제 컨설팅 해주는데 그 컨설팅북이 되게 탐났었던 거.
음, 음, 네, 달라 그랬죠, 제가. <laughs> 이거는 왜 안 주세요?
<laughs> 컨설팅북을 달라고.
네, 맞아요.
그래서 이거는 디엔에이 컨설턴트들이 이렇게 컨설팅 해줄 때 쓰는 북이다.
음,
그래서 못 드린다.
음,
그랬더니 뭐라 그랬어요?
그냥 컨설턴트 할래요. <laughs> 제가 할게요.
<laughs> 어, 어, 맞아요.
<laughs> 이렇게 됐죠. 네.
그 다음날 어디에다가 접수해야 되고 어떤 교육을 받아야 되느냐 이제 정말 막 스스로 막 물어봤었죠.
음,
어, 그게 이제 기억이 나요, 제가.
네네네네, 맞아요. 네네네네, 맞아요.
음. 그래서 어쨌든 이제 저는 많은 사람들이랑 디엔에이 컨설턴트를 지금 준비하시는 분들도 있고 이미 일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사실 화선 씨 같이 전문가, 사실 간호사잖아요.
음, 음, 음. 네. <laughs> 네.
전문직이잖아요. 또 이제 요즘에 뭐 미래 티비 뭐 이런 것들을 보면은 어, 미래 유망 직업 중에서 간호사 들어가거든요.
음, 음,
왜냐면 건강을 관리해주는 일이니까. 근데 디엔에이 컨설턴트도 뭐 미래 직업 중에 하나라서 문의가 많이 오는데, 어, 간호사였는데, 어, 이렇게 일반인들을 대상으로 디엔에이 컨설턴트를 하는 건 조금 나는 내가 봤을 때, 일반인 주부인 봤을 때는 조금 내가, 어, 저 입장에서는 간호사가 더 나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이제 언뜻 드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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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데도 그 순간 사실 복직을 바로 앞두고 사직서를 내고 이제 이 디엔에이 컨설턴트를 하겠다고 한 그 진짜 속내가 뭔지 너무 궁금해요.
음, 음, 네네네.
남들이 봤을 때는 간호사가 더 좋은 것 같은데.
아, 그렇게 보이긴 해요.
예, 그쵸, 그쵸.
네네네. 손님?
응.
아, 음.
진짜 야식만이 아니라, 어, 내가 디엔에이 컨설턴트의 어떤 매력을 느꼈나? 컨설팅 받으면서?
아, 그게 있어요.
어.
맞아, 맞아. 그러니까 저는 간호사를 하면 아픈 사람들을 돌보잖아요.
음. 음.
아픈 사람 보잖아요.
음.
근데 이제 아픈 사람이 보기 싫은 거예요. 그 사람들이 이제 아파서 좋아져서 퇴원하시는 분들이 있지만 아파서 안 좋아져서 이렇게 돌아가시는 분들도 있고 그리고 그쵸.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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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건 이제 개인적인 이유죠. 왜냐면 다른 간호사들은 또 이제 아픈 사람을 위해서 헌신하고 봉사하고 또 하는 걸 또 좋아할 수도 있는데 이건 이제 개인적인, 어, 음, 우리 하선 씨는, 어, 음,
아예 그렇죠. 안 그렇죠. 그쵸. 예, 저는 예, 저는 그래요. 저, 저는 그랬어요. 예, 그랬죠. 그래서 이제는 안 아픈 사람들, 안 아픈 사람들을 케어해주고 싶다, 이런 생각이 더 들더라고요.
음, 그 예방 차원, 어, 아, 그렇구나. 어, 어, 음, 아, 어, 어, 어,
예, 그런 생각이 착 들, 들고 있는 찰나에 디엔에이 컨설트를 받았고, 그 다음에 야식도 먹지 말라고 하지. 사실은 사람이 그만두려면 뭔가 핑계가 하나 있어야 돼요.
어, 음, 어, 핑계가.
예, 핑계거리가 정말 어떻게 보면 되게 사소한 핑계거든요.
<laughs> 핑계거리가. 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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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안 그러면은 그냥 계속 다니다 보면은 쭉쭉쭉쭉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가요.
그래서 십팔 년을 그냥 갔구나.
예, 그냥, 그냥 간 거예요.
십팔 년을 이렇게 하면.
예. 근데 정말 어찌 보면 정말 핑계거리를 제가 찝어낸 거죠.
음, 음, 야식.
야식. 그러니까 핑계죠. 정말 핑계죠.
음, 핑계. 아, 그랬구나.
예, 예.
어, 그래서 이제 보니까 지금 이야기하다가 생각이 난 건데, 어쨌든 그 병원에서 일하는 것은 그, 그래도 그것도 그 남을 돌보는 일이고, 남을 건강하게 회복시켜주는 일이고, 그쵸?
음, 음, 그쵸. 음, 음, 음,
그리고 또 디엔에이 컨설턴트는 아프기 전에 아프지 않도록 예방하는 일이고, 그쵸?
음, 음. 네네네.
어쨌든 비슷한 일이에요. 근데 이제, 어, 간호사는 좀 전문직이라는 거, 그리고 우리는 일반인들을 대상으로 하는 디티씨라는 거, 그쵸?
그런데, 예, 그쵸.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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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근데 충분히 이제 사실 디티씨만이 아니라 전문 쪽에서, 의학 쪽에서도 유전자 검사 있는 거 알죠?
음, 나도 있죠.
어, 유전자 검사는 이제 두 가지잖아요.
네네네.
치료를 위한 유전자 검사, 그다음 우리처럼 예방을 위한 유전자 검사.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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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이제 예방을 위한 쪽으로 이제 본인이 이제 바꾸신 거지.
음, 그쵸.
아, 그런 문제점들이 있었구나. 개인적인 문제.
네네.